리딩파워 기본 십육 강의 사 번. While은 여기서는 뭐뭐 동안. While은 뭐뭐 동안도 있고 뜻이 뭐뭐이지만 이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 동안. Medical 의학, anthropologist는 인류학자. 의학 인류학자 제니퍼 로버츠가 conduct는 시행하다. Urban은 도시, field work는 현장 조사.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도시 현장 조사를 conduct 수행하는 동안 그녀의 연구 조수는 introduce 들어가고 to 들어가서 introduce A to B. A를 B, 이때 to는 에게 소개하다. 로베르트를, 로베르트는 누구예요? Medical anthropologist 제니퍼 로버츠죠. 어, research assistant가, 그러니까 조수가 의학 인류학자 로버트를 여자에게요. Who was accompanied by her five-year-old daughter. 다섯 살 된 딸. 하이폰과 하이폰 있으면 여기에 앞에 five지만 years 안 쓰고 그냥 year 쓴다. 그래서 다섯 살 된 딸에 의해서 accompany, 동행하고 있는. Accompany 같이 하고 있다. 수동 들어갔어요. 다섯 살 된 딸과 같이 있는 한 여자에게 그녀의 연구 조수가 로버츠를 소개해줬대요. 연구 조수, 아이고, 연구 조수는 소개해줬대요. 다섯 살 된 딸과 같이 있는 여자에게 로버트를 소개해줬어요. 로버트죠. 로버트는 medical anthropologist, 의학 인류학자야. 여기 so 들어갔고 that 들어갔어요. So that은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로버트죠. 로버트는 음, was so taken by her girl's beauty. 그 여자의 아름다움에 너무나도 많이 끌렸어요. Was taken, 끌렸어. By는 의해서. 소녀가 이 다섯 살 된 여자아이가 너무 이뻐. 그래서 그 아름다움에 was so taken, 너무나도 많이 끌렸어요. So that, 뭐뭐 해서 뭐뭐 하다. 그녀는, 그녀는 로버트죠. Pat은 이렇게 콩콩콩콩 이렇게 쓰다듬어 줬어요. 여자애의 on the head, 머리를. While ing는 뭐뭐 하는 동안, comment는 논평하다, 여기서는 말하다.
To the mother, 엄마한테 말하는 동안 what a gorgeous child she had. 그녀가, 이 그녀는 누구야? 엄마가 얼마나 gorgeous는 멋진, 이쁜, 얼마나 이쁜 아이를 가지고 있는지를 엄마에게 말하는 동안 여자의 머리를 갖다가 이렇게 쓰다듬어 줬대요. Much to Robert's surprise. 로버트가 놀랍게도요. 놀라운 거는 셀 수가 없죠. 그래서 much 들어갔단 말이에요. 로버트가 많이 놀랍게도 the mother, 그 엄마는 respond, 대답했대요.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by saying, 말해요. That 이하를. The girl was not pretty at all. 그 여자애는 이쁘지 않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에 의해 대답했대요. 어, 참 이쁘다. 너는 예쁜 딸을 가졌다. While commenting to the mother what a gorgeous child she had. 얼마나 예쁜 딸을 가지고 있냐? 라고 말하면서 pat the girl on the head. 머리를, 여자의 머리를 이렇게 톡톡톡 해줬는데 엄마가 대답했대요. 여자애는 전혀 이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에 의해. 그리고 나서 abruptly, 갑자기 떠났대요. 여기서 응답했어요, 떠났어요, 병렬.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Say that, that 이하를 말하는 것에 의해 여자애가 이쁘지 않다는 것을. That 다음에 지금 완전하니까 that 들어갔어요. What은 이제 불완전하다 그랬죠? 아, 근데 여기선 그게 의문사다. 무엇이다. What had Robert done? 로버트가 무엇을 했을까요? Had 피피, 대과거 들어갔어. She was simply trying to pay the woman and her daughter. 그녀는, 그녀는 여기서 로버츠. 로버츠는 simply 단순히 try to 노력했대요. 여자랑 그녀의 딸한테 compliment, 칭찬을 주려고 했대요. Pay는 여기서 주다, 하다. Compliment는 여기 I 들어갔죠. 칭찬. 얘랑 발음은 똑같은 단어 있죠. Complement. E로 되는 게 있단 말이야. 얘는 I인데 E로 되면은 이거는 보충, 이렇게 보완하는 거. 얘처럼 I로 돼 있죠. Complement 이렇게 들어갔으면 이거는 칭찬. 그러니까는 단어 찾기, 틀린 단어 찾기 이런 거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여자와 딸한테 칭찬을 하려고 했을 뿐이야. 근데 가버렸단 말이야. 갑자기. 어, 전혀 안 이뻐. 우리 딸 이쁘지 않아. 네 딸은 참 이쁘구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딸은 전혀 이쁘지 않아. 그리고 갑자기 막 가버렸잖아. 그래서 what had Robert done? 뭘 잘못했을까? She was simply trying to pay the woman and her daughter a compliment. 그냥 칭찬만 해주려고 했는데 어, 뭐 잘못했지? 이렇게 된 거야. In fact, 사실상 로버트는요, 뭐였냐면 had inadvertently, 해서 inadvertently는 의도치 않게 Commit 행했습니다. 두 가지 문화의 mistake 실수를 했대요. Had pp 대과거 들어갔어요. First 첫 번째로요. In this part of the world 이 세상에서 이곳에서 세상의 이 지역, 이 지역 지금 어디였냐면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죠. 여기 이 지역에서 patting 동명사 주어요. ing는 기나 것. 아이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는 것은 머리 위를 쓰다듬는 거니까 on이야. Is viewed as 보여진대요. 수동 들어갔어요. As는 뭐뭐로서. Violation of the most sacred part of the body. 뭐로 보여주냐면은 violation은 여기서는 침범. 뭐를 침범하냐? The most 최상급이에요. 가장 sacred 신성한 part는 부분. 신체의 가장 신성한 부분을 침범하는 것으로서 보여준대요. 아이의 머리를 이렇게 토닥토닥 하는 거는. 두 번째로 지금 뭘 잘못했니? 그랬더니 두 가지 문화적 실수를 했다 그랬잖아. 첫 번째로 세상의 이 부분에서 patting a child on the head. 아이 머리를 토닥거리는 것은 is viewed as 보여질 수 있대요. Violation 위반인데 the most sacred 가장 신성한 신체의 부분의 침범으로 보여질 수 있단 말이야. 신체의 가장 신성한 부분이 말레이시아에서 어디다? 머리다. 가장 소중한 부분인데 이걸 막 모르는 사람에서 막 만져. 가장 소중한데 나쁜 거죠. 자, 두 번째로요. Complimenting 칭찬하는 거죠. 동명사 주어요. 기나 것이야. 아이를 아름다움이나 건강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은 이때 on은 뭐뭐에 대해. Is regarded, regard 간주하다 여기다 수동 들어갔어요. 여겨진대요. 말레이시아에서는 as는 뭐뭐로서 invite는 여기서 초대하다. 그러니까는 즉 부르다. Ing 동명사야. 부르는 것. Bad fortune for the child. 이때 for는 누구누구에게. 아이에게 어, 아이의 건강에 대해서 아름다움, 어, 참 이쁘구나, 어, 참 건강하구나. 이렇게 칭찬, 찬사를 하는 거죠. 말레이시아에서는 아이에게 bad fortune, 불행이죠. 불행, 불운을 inviting, 요청하는 것으로서 is regarded, 보여질 수 있게 된대요. 문법을 다시 문법 정리하고 해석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어, 문법 보면은 처음에 여기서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conduct는 실행하다.
Introduce A to B, A를 B에게 소개하다. Was accompanied by, 동행하다. 다섯 살 된 할 때 five year old. So that이죠. 뭐뭐 해서 뭐뭐 하다. Was taken, 끌렸다. 여자의 아름다움에. 머리를 쓰다듬다 할 때 머리 위에 전치사 on 써요. 머리 앞에. While ing는 뭐뭐 하는 동안. Commenting은 말하다. 엄마한테. What a gorgeous child she had. 참 예쁜 아이 가졌구나. 를. 어, surprise는 셀 수 없으니까 much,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그 다음에 respond, 엄마는 대답했고요. 떠났다. 병렬이죠. Responded and then abruptly left. 병렬. 그 다음에 had done, 대과거 들어갔죠. Compliment가 칭찬, 칭찬을 할 때는 어떻게 들어간다? 여기가 I로 들어가는 거. 이게 칭찬이다. In fact, 사실상 had pp, 대과거 들어갔죠. 두 가지 문화적 실수를 의도치 않게 했다 그랬죠. Petting, 지금 동명사야. 기나 것이야. 아이 머리를 쓰다듬는 것. 머리 앞에 전치사 on, 쓰다듬는 것, petting, ing, is viewed as 뭐뭐로 보여지다. 가장 신성한, the most sacred, 가장 신성한. Complimenting 해가지고 동명사 좋아요. 기나 것, 찬사를 보이는 것, 칭찬하는 것. 건강에 대해서 아름다움에 대해서 할 때 전치사 on 썼어요. Is regarded, 간주된다. As는 뭐뭐로서. Inviting은 부르는 것으로서 for the child, 아이에게. 해석하면 자, 어, medical anthropologist, 의학 인류학자 제니퍼 로베르트가 도시 현장 연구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하는 동안 그녀의 연구 조수는 로버츠를 여자, 다섯 살 된 딸이 있는 여자에게 로버트를 소개했대요. 로버트는 소녀의 아름다움에 너무나도 매혹해서 소녀의 머리를 어, 말하면서 엄마에게 이쁜 아이를 가지고 있구나 말하면서 머리를 pat, 쓰다듬었대요. 로버트가 놀랍게도 엄마는 대답했대요. 말하는 것에 의해 이 여자가 이쁘, 어, 우리 딸 이쁘지 않아. 그리고 갑자기 떠났대요. 로버트는 무슨 일을 한 거죠? 그녀는 단지 어, 여자와 딸한테 칭찬을 하려고 했을 뿐이에요. In fact, 사실상 로버트는 의도치 않게 두 가지 문화적 실수를 했죠. 첫 번째로 세상의 이 부분에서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건 보여줄 수 있대요. 신체의 가장 소중한 부분의 침입으로서.
자, 두 번째야. 아이의 아름다움이나 건강을 칭찬하죠. 보여줄 수 있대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아이에게 불운을 inviting, 부르는 것으로서 보여줄 수 있게 돼요.